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모닝와이드 시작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주자로 최종 선출됐습니다. 이 후보는 민주당 경선 사상 가장 높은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압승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반드시 정권을 탈환해 국민 통합을 이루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 강청환 기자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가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유효 투표자의 과반 이상을 득표하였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민주당의 선택은 이재명이었습니다. 최종 득표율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로 지난 이십 대 대선 경선 당시 자신이 기록했던 오십 점 이구 퍼센트보다도 삼십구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수치입니다. 당 장악력이 강고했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기록했던 경선 득표율 칠십팔 점 공사 퍼센트보다도 높습니다. 이 후보는 마지막 순회 경선인 수도권 강원 제주 권역의 권리당원 대의원 투표에서 무려 구십일 점 오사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전국 사 대 권역 사 연승으로 당원, 대의원 투표와 함께 오십 퍼센트가 반영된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도 팔십구 점 이일 퍼센트의 압도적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역사에 없는 압도적 지지로 저를 대통령 후보로 선출해 주신 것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와 안전, 그리고 회복과 성장, 통합과 행복을 실현하라는 간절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김동연 후보가 최종 득표율 육 점 팔칠 퍼센트로 이 위를, 김경수 후보는 삼 점 삼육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후보는 삼 년 전에는 자신의 부족함 탓에 졌다며 이번엔 꼭 이기겠다고 외쳤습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자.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자.
SBS 강청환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개헌과 세종 이전, 의대 정원 같은 굵직한 현안들에 대한 공약을 내놨습니다. 원전이나 증세 문제에 대해서는 우클릭하는 모습을 보였고 반면에 어떤 것들은 왼쪽으로 쏠렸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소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념과 진영 대결은 생존 문제 앞에서는 모두 사소한 문제일 뿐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지로는 잘사니즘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후보 공약엔 좌우가 혼재돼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원전 문제에선 문재인 정부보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뭐 일방적인 탈원전 또는 뭐 원전 중심 이렇게 하긴 그렇고 에너지 믹스가 필요하겠다.
경선 토론회에서 다른 후보가 진보의 담론인 증세를 주장하자 이런 반박을 했습니다.
정부의 부담을 민간에 떠넘기는 증세를 추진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해 보이지 않습니다.
반면 상법 개정안 공약의 경우 국회를 통과했다가 거부권으로 제의 끝에 폐기된 기존 안보다도 좌클릭이란 평가를 받습니다. 재계가 반대하는 집중투표제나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를 더한 더 센 상법을 내놓은 겁니다.
불공정이 완전히 사라진 시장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대주주들의 지배권 남용이 어렵게 만들어야 됩니다.
재정 부담을 이유로 정부가 거부하고 있는 양곡관리법 개정이나 의료계 반대로 무산됐던 공공의대 설립을 재추진하겠다고 나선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국민들의 니즈를 최대한 반영하려고 하는 거고요. 어떨 때는 자기 이해관계에 맞춰서 그 실효와 국민 여론에 좀 맞춰서 가려는 성향이 좀 강하다.
경선 과정에서 추진 시기가 구체화한 공약도 있습니다. 지금은 내란 종식에 집중할 때라며 즉각 개헌엔 선을 그어온 이 후보는 이르면 내년 유월 지방선거 때, 늦어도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개헌을 추진하겠다는 시간표를 내놨습니다. 세종 이전 문제의 경우 대통령 임기 안에 국회 본원과 대통령 집무실을 완전히 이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SBS 한소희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이제 자신의 세 번째 대선 도전을 향한 여정에 오릅니다. 소년공에서 자칭 변방의 장수를 거쳐 제일 당의 유력 대선 주자까지 이 후보가 걸어온 길을 박하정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흙수저도 아니고 무수저 출신 집안이라.
유년 시절엔 소년공으로 일했고 중고교는 검정고시로 마쳤습니다. 사법시험 합격 뒤 경기 성남에서 시민운동에 투신한 게 정치적 여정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대중의 이목을 받기 시작한 계기는 무상복지 정책과 이른바 사이다 발언.
청와대 정문을 나오는 순간에 철컥 수갑을 채운 다음에 수건으로 둘둘둘 마른 모양을 티비에 보여줍시다.
성남시장 때 첫 대선 도전에선 경선 삼 등이란 쓴잔을 들었는데
변방장수의 한양도성 유람기.
경기지사로 체급을 올린 대선 재수 땐 명낙대전 뚫고 여당 후보가 됐습니다.
이 나라의 기본적 삶을 지켜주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하지만 본선에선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 석패. 그렇게 패장이 됐지만 다섯 달 뒤 당권을 거머쥐었고 당내 반대파를 솎아냈단 이른바 비명횡사 논란에도 총선 압승을 이끌었습니다.
일극체제로 재편된 민주당, 강성 지지층의 팬덤 문화, 그리고 이 후보 본인의 돌출 발언 등은 비판의 도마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살만하다 싶으면 가서 열심히 이 번을 찍든지 아니면 집에서 쉬십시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에서 피선거권 박탈형이 선고되면서 대선 가도에 적신호가 켜졌지만 항소심 무죄로 회생했습니다. 삼 년 전 대선의 승자는 파면됐고 그때 패자는 오늘 제일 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돼 세 번째 도전에 나섭니다.
패배를 털고 반드시 승리하자!
SBS 박하정입니다.